올.
그 커피 드시고 가세요. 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에 원터메이크 에스프레소 블랙 클래식으로 하셨고요. 레몬 얼그레이 쿠키 맞으세요?
네, 맞아요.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얼굴이 안 나오네?
귀여운데?
썸네일이에요. <laughs>
아, 팀장님도 그거지? 너 옷 벗어야겠다.
여기 살짝 모자이크, 여기 살짝만 걸쳐주세요. 제 썸네일을 위해서.
네, 알겠어.
제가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네,
이걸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좋아요.
근데
찍어줄까, 이거? 어? 아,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줘. 아, 일 대일로 하면 안 되잖아. 아, 십육 대 구. 십육 대 구?
네. 가렸어요.
어떻게 예쁘게 찍어요?
그냥 찍으면 돼요.
음, 어, 맛있겠다. 아니, 나, 나 오는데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갑자기.
네.
나 요즘 왜 이렇게 배가 고파, 맨날? 그래가지고 차에 탄산수가 있었어요.
됐다. 네.
그래서 그걸 벌컥벌컥 마시면서. 그리고 저는 일단 오픈런 해서 이렇게 오래 있, 있는 것도 금방 커피만 먹고 딱 일어난 게 아니라서.
음, 맞아. 그리고 오픈런 인, 일바 인생 처음이에요.
어, 나도 처음.
<laughs>
이거 일기 써야 돼.
딸기 이렇게 많이 보, 내놓고 파는 거 처음 봐.
우와.
음, 완전 서촌 느낌.
봐봐요.
서촌이 어느 순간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다는 걸 느낀 게 지하철 올라오자마자 깃발, 그 가이드 깃발 들고 서 계시더라고요.
음. 음. 아, 진짜?
네.
그럼 여기 진짜 코스인가 보네?
어, 코스예요, 어느 순간.
<laughs> 어떻게 찍어야 돼? 이렇게 뒷모습 괜찮은 거야? 앞모습 찍어요? 어떻게 해요?
아니요? 그냥. <laughs>
어떻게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혼자 그냥.
좀 배워올게요. <laughs> 찍는 방법 좀. 아, 다시 한 번만 찍으면 안 돼요?
아, 왜요, 왜요?
기회 한 번만 더 줘요.
그렇죠.
아, 한번 봐봐요. 네?
건너편이에요?
아니, 몰라. 다시 봐야 돼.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있지?
그러니까. 저긴 것 같아, 느낌이.
아, 진짜? 네, 웨이팅 적어야 되, 되겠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어머, 한 번도 못
어, 나온다.
이거예요, 선생님이 말한 건?
네, 이게 새로 생겼대요.
혼자, 훈제 모, 훈제 모짜렐라 치킨 한번?
혼자, 훈제 모짜렐라 치킨 남바.
그다음. 맛있게 드세요. 이거 계란 샐러드인가?
그 계란, 네.
맛있겠다.
<laughs> 이거 드셔보세요.
맛있다. 오, 가운데 거 먹어. 맛있겠다. 먹어봐.
이걸 먼저 먹고 먹어야 돼.
음, 그니까. 얘가 기본이니까. 밥이랑 맛있다.
응.
밥 뭐야? 무슨 밥이야? 밥이 맛있는데?
옥수수. 이 색깔이 뭘까?
맛있는 밥.
<laughs> 진짜 밥이다.
그죠? 맛있다. 먹자. 네, 진짜 왜 이렇게 짜요?
네. 봐봐요. 근데 저염식이라고 써있잖아.
그러니까. 너무 충격받았어.
진짜 단단히 먹으세요, 마음을.
진짜로. 아니, 일본 음식은 다 저염인 줄 알았어.
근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되게 슴슴하다고.
데리야끼 소스를, 데리야끼 소스를 개발한 나라인데?
아니, 난 되게 슴슴하게 먹는 줄 알았어.
초밥이 슴슴해서 그런가?
그런가?
이 밥에 나는 이 향이 뭔지 모르겠어요.
향?
응,
뭘 넣은 것 같긴 하죠. 색깔도.
응, 뭔 향이 나요.
맛있었다. 아, 뭐, 아까 뭐, 아, 왜 자꾸 물어봐?
아, 뭐 이런 걸로 화낼 애는 아니고.
이러는 거 모른다니까 막 이러면 어떡해.
어? 아, 전혀 그런, 그런 스타일 아니야.
<laughs>
어, 유미 아까 물어봤잖아. 이럴 거야. <laughs> 아, 뭐야? 또 물어보는 거야? 막 이럴 거야. 다시 물어볼게요. 진아, 진아. 우리가 지금 밥을 먹고 나왔는데 그 점원이 일본인이야. 근데 그 일본인이 <laughs> 우리가 계산을 하고 나가는데 타다이마스 이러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이야? 어. 그럼 분명히 이거는 나가면서 하는 인사말 같은데 감사합니다 뭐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 말 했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한 거 아니야?
아, 아, 맞아요. 그, 제가 그 타코사마 브이로그에서 아자마스 이렇게 줄여서, 줄여서, 아, 다다, 다다이마스,
응. 아, 아자마스라고 해? 헐, 그건가 봐. 근데 어떻게 이게 뭐라고 했다고? 타다마스? 아, 아자마스를 타다마스로 들은 거야? 아자마스 찾았어. 아자마스였나 봐.
아자마스. 왜요?
우리 부모님과 이웃의 현 주소. 나의 미래야.
음, 근데 진짜 사십일 점 육 퍼센트나 일 인 가구라는 게 맞아요?
음, 여기에 따르면 그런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여기가 여관.
아,
갑자기 느낀 건데, 이 할 시간 확인 안 해도 돼서 좋아요.
복귀하시고 출장 나온 것 같아요?
<laughs> 복귀 시간 확인 안 해, 안 하고 여유롭게 할 거 해도 돼서 좋아요. 점심 먹고 카페 갔다가 안 들어가도 돼서.
그렇게 말하면 우리 출장 맨날 노는 것 같잖아.
아니, 점심 먹고?
영수증 필요하세요?
네?
영수증.
아니요, 괜찮아요. 코스믹 맨션?
네.
없을 것 같아. 코스믹. 있어!
있어요? 대박. 최초 기름 떡볶이집 원조 할머니? 아, 앉아 먹을 자리가 있, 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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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여기. 오, 대박.
떡볶이.
음, 음.
간장 먼저요? 음, 나 이거 물린 게 바삭바삭하다.
그죠?
응.
그래서 맛있지 않아요?
유튜버 같다. 유튜버.
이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그니까, 그니까.
이거 약간 중독되는 맛이야.
이렇게 하면 떡볶이.
맞아, 맞네, 맞네.
저랑 이 음식이랑 같이 나오게 하고 싶은데 구도가 안 나와.
누구랑?
얘랑 저랑.
같이 나오게 하고 싶다고요?
응, 구도가 안 나와요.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들면 되잖아요. 먹방 하듯이.
아, 맞네.
네, 이거 잘 맞춰서 해봐요.
<laughs>
아, 어떡해.
아, 이거 썸네일 될, 될 수도 있으니까 썸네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어, 맞아. 얘가 좀 크게 나오게 하는 거 어때? 얘가 좀 크게 나오게 하는 거 어때?